일단 뭐 중일 갈등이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높고 지금 이제 일본에서도 반도체 관련된 소재 규제를 좀 하겠다 중국에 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뭐 확정된 건 없죠. 없는데 이제 희토류에 대항하는 카드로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반도체 소부장 쪽을 소재 쪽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한테 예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. 그 다카이치 사네 총리는 그렇게 창의력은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아베가 했던 데 그대로 하고 있는 건데 그때도 사실 일본이 더 손해봤는데 지금 일본이 중국을 이렇게 견제한다라고 하면 대안이 우리는 그 사이에 이제 동진쎄미켐 같은 회사들이 포토레지스트 같은 걸 국산화를 시켰죠. 그래서 V랜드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디램 쪽은 아닌데 랜드 쪽은 동진쎄미켐이 지금 포토레지스트 쪽에서는 잘하고 있는 중이고요. 그래서 여전히 이제 포토레지스트 국산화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어제 이제 주목을 받으면서 올라왔는데 여전히 최근에 좀 많이 빠졌죠. 빠져서 오늘은 또 이렇게 눌리고 있는데 잘 눌리고 있다. 오히려 이제 한 여기 61선 정도까지 조정이 잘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여전히 이제 전방산업이 좋아지는 가운데 플러스 알파로 중국과 일본이 만약에 격돌해서 이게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제 동진쎄미켐 입장에서는 중국의 또 판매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동진쎄미켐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FST라든지 뭐 SNS텍이라든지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소재주들이 관련된 종목도 여전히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동진쎄미켐을 top pick으로 좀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제자리 한번 갔다가 지난번에 여기 한번 보시면 42,000원대까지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내려오는 모습인데 조정 잘 받으면 나눠서 한번 사보시면 저는 다시 한번 45,000원대까지는 충분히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